마켓플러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파이브지도 아직인데 식스지 기다리기로 준비했습니다. 식스지 조기 투자에 대한 증권사의 리포트가 나오면서 관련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뜨거웠습니다. 김홍식 하나증권연구원은 이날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국내 파이브지 장비 투자가 이루어졌지만 파이브지 장비사의 주가는 이천십칠 년부터 반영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식스지 관련한 투자를 미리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특히 솔리드와 이노와이어리스 등 호실적을, 종-, 호실적을 기록한 종목을 단기 집중 매수하라고 추천했고 또 업종 대표성이 강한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점 매수해 나갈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렇듯 증권사의 강한 매수 권고에 주가도 즉각적으로 반응했는데요. 저점 매수를 추천했던 케이엠더블유와 에이스테크는 곧장 상한가로 직행했고 이외 통신장비 관련주들 모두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파이브지 구축에 난항을 겪고 있는 가운데 식스지 기술을 기대하는 건 너무 이르다, 이러한 평가도 있었습니다. 이어 관련 기업들의 수익과 성장성으로 직접 연결될지에 대해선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어, 두산 팔고 로보틱스 사자로 준비했습니다. 오는 시월 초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러면서 지주회사인 두산의 매력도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두산은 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빠졌는데요. 올해 들어 로보틱스의 상장 기대감에 두 배 이상 오른 주가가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통상 지주회사의 자회사가 상장하기 전까지에는 지주회사에 대해 주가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만 자회사 상장 이후에는 상장, 상승 모멘텀을 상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에 투자자들이 로보틱스의 상장에 대비해 투자금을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는데요. 증권가에서도 로보틱스의 상장으로 당분간 두산의 주가는 부진한 흐름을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상헌 하이투자증권 연구원은 두산보다 두산 로보틱스의 매수세가 쏠릴 것이라며 당분간 두산 수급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다만 두산 로보틱스가 증시에 성공적으로 입성하게 된다면 두산이 가진 두산 로보틱스의 지분 가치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악재 걷어낸 원전주 상승 가도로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월 미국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는 한국 수력 원자력이 폴란드와 체코에 수출하려는 한국형 원전이 자사 기술을 활용했다며 미국 정부 허가 없이는 수출하지 못하게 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한 바 있는데요. 그러나 이날 미국 법원은 한수원의 손을 들어주며 해당 규정의 집행 권한은 미국 법무부 장관에게 배타적으로 위임하고 있어 민간 기업은 소송을 통해 권리를 주장할 권한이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에 한수원의 원전 수출과 관련한 우려가 일부 해소되며 향후 수주가 증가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주가도 상승 동력을 얻었는데요. 원전주로 꼽히는 한전기술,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 등 관련주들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오늘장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은 종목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